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켜졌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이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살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서 귀신들에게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보시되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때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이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을 알린 것처럼 이제 그 이방 지역에 특별히 이 데가볼리라는 곳에서 귀신을 내어 쫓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방 지역에서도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그 광풍을 제압하는 장면을 바로 목격한 제자들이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했던 것처럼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은 뭐였냐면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다. 이 말은 뭐예요? 그 힘이 어때요? 엄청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바로 그러한 4절, 우리 4장 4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그가 뭐예요? 누구이기에. 누구긴 누구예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바로 누구는 다 알고 있어요? 악한 영들은 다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5절을 한번 봅시다. 시작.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뭐예요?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여러분, 자기의 몸을 해친다. 여러분, 저는 이 단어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가 자기의 몸을 해친다. 자기가 자기를 자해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으로 자신의 몸을 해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예요? 자기가 자기를 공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영에 또 우리가 상처받은 사람들 또한 우리 마음에 눌림과 억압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자기가 자기를 뭐예요? 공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 가운데서도 꼭 뭐 육체적으로 해치는 건 아닐지라도 자기가 자기 마음을 찌르고 내가 나를 공격하고 내가 나를 비하하고 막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막 바보라 그러고 뭐 멍청이라 그러고 뭐예요? 미련하다 그러고 스스로가 자기를 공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때로는 기독교가 우리가 뭐 겸손하고 자기를 낮춘다 해가지고 때로는 자기가 자기를 비하하는 것마저 우리가 겸손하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뭐 나는 이것도 못해요 저것도 못해요. 근데 뭐 그 정도 뭐 겸손하게 보이는 거는 뭐 괜찮다고 칠더라도 스스로가 이렇게 대화하는 걸 보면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너무 자기의 존재감을 무너뜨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겸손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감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도 이렇게 어제도 저희가 화요일 날 이제 청년 그 같이 모임을 해가지고 한 11시인가 끝났어. 8시부터 뭐 10시간 2시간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는데, 어제 막 우리가 3층에서 제가 모여서 밤에 막 이렇게 모임하고 기도하는데, 그냥 막 기도하는데 막 통성 기도하는데요. 막 우리가 악한 영 대적하고 막 귀신 나가라고 막 소리치면서 막 기도하는데, 예? 정말 응?
형제들 모여가지고 기도하는데 예수를 명하노니 저희가 그 마가복음 4장 제가 그 뒤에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들을 제가 전했는데 예수를 명하는 약한 영아 나와라 그러니까 막 속에서 막 이러는 거예요. 막 드러나가지고 예수를 명하니까 가 그러니까 가기 싫어 막 안 가 막 이러고 막 예수 이름 막 내어 쫓고 막 어제 막 얼마나 우리가 막 그 승리의 기쁨을 막 나누고 막 그랬는지 속에서요. 우리가 이 악한 영은요, 우리가요 미워해야 돼요. 우리가 그 존재가 있음을 인정하고요. 그리고 미워하면요 속에서 막 금방 드러나 버려요. 아까 뭐라 그래요? 이 귀신 들린 특징은 뭐예요? 소리 지르며 나간다. 이 소리 지른다라는 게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워낙 강하게 들어가서 너무 세게 들어갔으니까 뭐예요? 평소에도 그냥 귀신이 그 사람을 완전히 제압을 해서 뭐라 그래요? 아까 보니까 2,000마리가 들어갔죠. 돼지에게 2,000마리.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귀신이 2,000마리나 그 동물에게 들어갈 정도면 그 사람을 어떻게 완전히 평소에도 제압하고 있는 거예요. 약하게 들어간 사람은 평소에 몰라요. 그런데 그 사람 마음속에 그 사람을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막 그 통성으로 기도하고 막 성령 받고 막 우리가 강하게 기도할 때는요, 또 내 속에 그 과거에는 우리가 귀신 있는 걸 잘 몰라. 뭐 인정도 안 해. 근데 아, 내가 이게 악한 영의 귀신이었구나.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야 되겠구나. 내가 그걸 미워해야 되겠구나. 그럼 어떻게 돼? 우리 속에 악한 영이 들어와 있는 게 우리가 분리가 돼요. 예수 이름으로 내가 쫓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던 게 견뎌요? 못 견뎌요? 못 견뎌요. 그럼 막 성령의 충만으로 기도하고 막 우리 강하게 막 성령을 막 기도하면 이 속에 막 드러나 버려요. 응? 더러운 귀신아 나와 떠나가 막 이렇게 선포하면 우리 스스로도 막 선포하면요, 스스로 선포하는데 막 속에서 막 드러나요. 막, 응? 막 안 갈라고 막 난리가 나요. 막 가이 새끼야, 막 더 가이 더러운 놈아 막 이렇게 막 예수 이름으로 저주하는데 막 안 가겠다고 막 와, 얼마나 안 가겠다고 그러는지, 응? 막 무서워해요. 막 벌벌 떨어요. 귀신이 막 드러나면요, 우리가 막 무서워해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귀신이 무서워해. 거꾸로 이게 성경적으로. 응? 우리가 귀신아 나와라 그러면은 귀신이 막 우리를 겁주고 막 무섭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지들이 벌벌 떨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왜 말씀 듣는 게 무섭냐면 이 말씀은 뭐예요? 영적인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오늘 나오는 이 문제의 사람에게 뭐예요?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얼마나 많이 들어갔습니까? 더러운 귀신이.
예수를 만나서 그가 예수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6절을 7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뭐라 그래요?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예수를 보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오히려 나왔어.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누구라 그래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아까 4장 마지막 절 제자들은 심히 두려워서 그가 누구이기에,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제자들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런데 오히려 귀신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해서 귀신이 뭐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 왜 그러면 보세요. 왜 악한 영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아도 그들은 용서받지 못할까? 영적 세계는요, 인간은 인간이 목숨에 끝나는 시기까지 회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죽고 나서는 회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는 회개가 가능해요. 근데 이 영적인 세력들, 악한 영들은요, 한번 잘못되고 미혹의 영으로 빠지고 정말 또 귀신으로 드러나면 그 얘네들은 영적인 이 영계에서 천사나 귀신이나 이런 미혹의 영들은 회개가 없어요. 자체가. 그건 처음부터 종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등장한 것만으로도 귀신은 뭐를 느낀다? 자기를 뭐 한다고요? 괴롭힌다고 느낀다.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리 속에 악한 영이 들어와 있다면 어때요? 속에서 어떻다? 괴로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 안에 악한 것들을 대적하고 미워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악한 영은요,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인격이 있어요. 인격이 뭐냐면 생각하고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잖아요. 인간도 생각도 뭐예요? 지식이 있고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악한 영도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지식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지식이 있죠. 또 왜 우리를 괴롭게 합니까? 막 다 와서 막 화내고 있죠. 뭐가 있는 거예요? 감정이 있어요. 지금 짜증난다. 예수님이 벌써 지역에 온 것만으로도 그 지역의 악한 영들이 뭐하고 있다? 떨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6절을 또 보세요. 시작. 그가 멀리서 보고 달려와 절하며, 예수를 보고 오히려 달려왔다라는 거예요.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 달려와서 왜 우리를 괴롭히지 마소서 뭐 하는 거예요? 부탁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예수님께 와가지고 귀신들이 우리를 괴롭히지 마소서. 그럼 예수님이 그래 알았다 안 괴롭힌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뭐라 그럽니까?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보세요. 5장 2절에도 배에서 나오심에 곧 무슨 귀신이라 그래요? 더러운 귀신. 또 우리 8절에도 뭐라 그럽니까? 무슨 귀신? 더러운 귀신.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을 수식할 때는 뭐예요? 더러운 귀신. 예수를 수식할 때 뭐라 그래요? 앞에 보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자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 죄가 없고 깨끗하고. 그러나 귀신 악한 것들은 뭐예요? 더럽다라는 거예요. 이 더럽다는 건 영적으로 아주 쉽게 말하면 아주 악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예, 이 귀신 참 신기하죠. 너 누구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가 군대다. 개수가 어때요? 매우 많죠. 10절 다시 봅시다. 시작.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다. 여러분 내보내지 마. 그럼 우리를 여기서 살게 하소서. 그럼 예수님이 그래 너희가 제대로 살아라 그래야 돼요? 내가 너희를 봐주겠다 용서하겠다 그래요? 아니죠. 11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11절 12절 시작. 즉 거기에 돼지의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13절 시작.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뭐예요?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그렇습니다. 몇 마리가 들어갔다고요? 2,000마리. 예수님 한마디에 2,000마리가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그 사람의 귀신이 나가니까 어떨까요? 그 사람이 과거에는 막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막 제압하고 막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줬는데 이제 15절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 이르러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게 뭐예요? 치던 자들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더라. 뭐라 그래요? 이 귀신 들렸던 자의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지니까 그것을 보고 어떻게 돼요? 두려워하더라. 그러니까 악한 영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온전하여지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두려워한다. 계속 예수님의 하시는 일 가운데 사람들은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이 두려워한다는 거 속에서 떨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예수님 오시면 이게 난리 나. 다 보겠구나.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왜 사람들이 예수님이 떠나달라고 간청했을까? 돼지가요, 2,000마리가 몰살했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돼지 한 마리를 뭐 가격으로 따져보세요. 뭐 50만 원이라고 쳐보세요. 어? 엄청난 돈 아니에요? 그러니까 2,000마리가 멀쩡한 게 바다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강으로 빠져버려요. 몰살해버려요. 경제적으로요, 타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두 마리만 해도 100만 원이야. 그렇죠? 그 100만 원에 여러분 얼마나 많은 타격이 있겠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바로 이방 지역에서 사탄의 통치 가운데 있던 사람이 예수님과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말씀을 듣는 게 왜 중요하냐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건 하나님이 다스린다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뭐예요? 뉴스 보니까 뭐 교육부 장관이나 뭐 이렇게 임명하는데 누구 사람을 새누리당 임명하잖아요. 박근혜 당이 새누리당 출신이니까 자기 당 사람을 임명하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새누리당 출신인데 다 그 야당의 사람을 임명하겠어요? 안 하죠. 그런 일은 별로 있을 수가 없어요. 왜요? 다 여당이면 자기 사람을 임명하는 거예요. 자기 그 장관이나 그 자리에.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누가 다스리냐, 누가 권세를 가지냐에 따라서 자기 사람을 앉히는 거잖아요. 이 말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건 누가 다스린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악한 것들은 당연히 어떻게 돼? 당연히 법적으로 떠나가야 되는, 떠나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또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19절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이것은 뭐예요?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 온전하여졌어요. 깨끗해졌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이제 돌아가서 이 가족들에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이 사람이 힘든 고통이 있었겠어요. 고난이 있겠어요. 그런데 가족들에게 가서 간증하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예요? 네가 고침받았냐 회복됐냐 이것을 가지고 간증해라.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라. 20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들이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봐요. 예수님 당시는요, 예수님 복음의 역사가요, 일부러 막 뭔가 광고하려고 하거나 알리지도 않았어요. 자연스럽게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어때요? 그가 변화되고 막 악한 영이 떠나가고 막 변화를 얻으니까 그 사람들이 말만 하면 어때요? 그 사람들이 듣자마자 어떻게 생각해요? 놀랍게 여겼다. 신기하다. 대단하다. 이 얘기를 듣고 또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 막 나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이와 같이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속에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떠나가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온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아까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 귀신 들린 자는 자기가 자기를 막 돌로 자기 몸을 해친다. 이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때로는요, 우리가 악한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으면 내가 나를 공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것을 내어 쫓는 게 아니라 누구를 공격하고 있어? 자기 자신을 공격하고 있어요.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심리적으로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내가 나를 무시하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스스로 위축되고 우리의 존재감을 무너뜨리는 게 있어요. 여러분, 악한 마귀는요, 우리의 존재감을 무너뜨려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의 존재감이 무너지는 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하는 그거는 착각이에요. 착각. 결국은요, 그런 사람들 아무것도 못해요. 무기력해버려요. 무기력해버려요. 겉으로는 뭐 자기가 겸손하고 오히려 그거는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런 거. 이해가십니까? 자기가 자기를 비하해서 저는 낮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정말 낮추는 거, 정말 겸손한 건요, 막 배우기에 힘쓰고 내가 부족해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게 겸손한 거예요. 제 말 이해가십니까? 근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를 막 이렇게 깎아내리고 막 무시하고 막 이런 거를 겸손하다, 이게 겸손이 아니에요. 그거는 쉽게 말하면 마귀한테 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악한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헷갈리게 만들어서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바보 같아요. 나는 멍청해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막 우리 성경은 뭐라 그래요? 믿음으로 하라 그러잖아요. 믿음으로 담대히 증거하라 그래요. 믿음으로 막 나아가라. 근데 악한 마귀는 뭐예요? 너는 아무것도 못한다. 너는 바보 같다. 너는 상처가 많다. 너는 두렵다. 너는 뭐예요? 우리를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를 멍청하게 만들어 버리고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스스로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무너지게.
마귀에 우리가 이것은 이용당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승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뭐예요? 가서 증거하라는 거예요. 마음껏 선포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귀신이 떠나가면, 온전하여지면 그것을 통해서 많은 간증들이 되어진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주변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말씀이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악한 영들은 주변에서 뭐하고 있다? 무서워하고 있다. 떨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요, 이제 어제도 이렇게 부천에 또 심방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가 막 요즘에 성도들이 막 믿음으로 살라 그러고 막 더 기도하고 막 영적으로 우리가 막 더 성장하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잠깐 요즘 공통점이에요. 지금 이거는 한 가정만 있는 게 여러 가지로 주변에 막 불신자라든지 약한 이 이제 소위 말하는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이요, 오히려 공격이요 더 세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뭐 주변에 불신자가 있다 그러면 과거에 기도 안 할 때는 핍박도 없어서, 근데 오히려 기도하고 막 내가 더 교회 가고 더 막 영적으로 살라 그러면 어때요? 핍박이 옛날보다 더 심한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아주 영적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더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막 믿음으로 살려 그러면 오히려 그럴 때 이 주변에 하나님 안 믿는 자들 또는 그 속에 악한 영이 눌린 자들 무서워 떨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들 안에 악한 것들이 나갈까 봐 스스로 뭐하고 있다? 두려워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를 공격하고 막 못하게 만들고 막 때로는 핍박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죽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왜 사람들에게 제사장들이 예수를 죽이라고 그랬어요? 자기들 사람들이 다 누구한테로 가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제 우리는 인기가 없겠구나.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겠구나. 오히려 그래요. 본인들도 예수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본인들은 예수 안 믿고 자기들 밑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빼앗긴다고 생각해서 예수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아주 단순한 거죠. 자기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데 뭐야? 자기들 사람들이 뺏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 아주 무식하고 단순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여지면 악한 것들은 두려워 떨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고요. 스스로 무서워 벌벌 떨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더 예수의 이름으로 그 악한 것들을 어떻게 내어 쫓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귀신이 우리를 내보내지 마소서 간구한다고 귀신이 무식한 거 아니에요? 그런다고 예수님이 안 내보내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사람들은 귀신이 떠나가는 걸 보고 뭐라 그래요? 예수님 딴 데로 가십시오. 왜? 돼지들이 빠졌다 이거야. 무식한 거죠 이것도. 오히려 그럴수록 예수님께 와서 더 악한 것을 내어 쫓아야 되는데 돼지들이 물에 빠졌다고, 재정적인 손해가 났다고, 예수님 딴 데로 제발 가라고. 그러니까 이것은 아직도 무지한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모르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오히려 악한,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의 맥락이 뭐예요? 여전히 사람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지 못하고 누구들만 알고 있어요? 귀신들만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제도 막 그냥 기도할 때 처음부터 우리가 막 귀신 막 드러나라고 한 거 아니거든요. 막 통성으로 기도하고 막 그냥 뜨겁게 저희가 마가복음 4장 제가 말씀 나누면서 우리가 이 시간에 악한 것을 대적하자, 내어 쫓자 막 기도하는데 막 드러나 버리니까, 드러나면 그걸 내버려 둬야 돼요? 예수님은 어떻게 돼요? 쫓아 내어줘. 그러니까 막 한 30분 이상 기도하고 막 얼마나 막 강해졌는지, 우리 막 웃음 치료하는 형제하고 막 같이 PPT 한 형제랑 막 너무 강해져가지고 이제는 야, 내가 어제 기도 끝나고 내가 딱 보니까 니네들 기도가 한 2배는 강해진 것 같다 그랬어. 우리가 막 강해지는 거예요. 악한 것들이 막 무서워 떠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마가복음 5장을 통해서 아무리 육체적으로 힘이 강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쇠사슬로 맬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예수 앞에서는 꼼짝하지 못하고 떠나간 것처럼 우리 가운데, 우리 주변에, 우리 속에 역사하는 악한 세력들, 악한 영의 그 모든 다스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임할 때 하나님 모든 악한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을 때 하나님 그 악한 것들을 무서워 벌벌 떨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증거하고 우리 주변의 악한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내어 쫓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은 자기들을 내쫓지 말라고 간구하지만 예수님은 그 악한 것들을 거절하고 오히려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을 내어 쫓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고 우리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악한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이기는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아갑니다. 악한 것을 대적하겠습니다. 여러분 속 안에 이 시간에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악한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다 찾아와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해하게끔 하는, 무너뜨리고자 하는 그러한 악한 것들을 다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이 악한 것들을 내어 쫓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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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겠습니다. 그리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소서. 주님.